정치판이 뒤집혔습니다. 같은 당 안에서 벌어진 당원 모집 충돌, 이번엔 국민의힘입니다. 진종오 의원이 서울 동작구에서 자발적으로 당원 모집 부스를 열었는데요. 곧바로 같은 당 소속 시구의원들이 달려와 항의했습니다. 이들은 나경원 의원 지역구인데 사전에 얘기했어야 한다고 주장했고요. 진 의원은 이미 나 의원과 통화했다며 당황스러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현장은 급격히 감정이 격해졌고 어그로 끄는 거냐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진 의원은 국회의원이 당원 모집하려면 허락받아야 하냐며 불편한 심경을 내비쳤는데요. 친한 동훈계와 보수 인사들은 지역구가 사유지냐, 조폭 문화 아니냐며 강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현역 의원과 지방의원이 거리에서 충돌한 이번 사태, 정당 내부 민주주의의 문제일까요? 아니면 단순한 오해일까요? 당신의 생각은? 댓글로